레이달리오의 원칙. 성공한 인생은 무엇일까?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금요일. 네, 안녕하세요. 하루 한 번 삶에 대한 끄적임 백이십칠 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네, 이제 오늘도 레이달리오의 원칙을 읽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인생의 원칙에 대해서 메모한 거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뒤에는 제 생각을 한번 또 덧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인생이 내가 직면한 문제들을 풀어야 하는 수수께끼와 같다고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수수께끼를 풀면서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동일한 문제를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칙이라는 보석을 얻었다. 마라톤 선수가 고통을 이겨내고 운동 후에 도취감을 경험하는 것처럼 나는 실패의 고통을 넘어 실패가 가져다주는 교훈을 즐긴다. 나는 연습을 통해 습관을 바꿀 수 있고 실패를 통한 배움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다고 믿는다. 성공한 인생은 무엇일까? 우리 내면 깊은 곳에는 욕망이 있기 때문에 성공이 무엇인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어떤 것이든 상관없다. 자신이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방법들을 선택해야 한다. 다른 생물들과 달리 인간은 감정과 본능을 이성과 조화시키려고 노력한다. 이런 노력들 때문에 인간은 진실이 되기를 바라는 것과 실제로 진실인 것 사이에서 혼란을 느낀다. 당신이 야심찬 목표를 추구하고 있다면 고통을 피할 방법은 없다. 인간에게는 어려움이 필요하다. 어려움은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한 것이다. 고통은 당신이 해법을 찾아야 한다는 신호이자 그 결과를 통해 발전할 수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궁극적인 성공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에서 시작된다. 인생의 가치는 어려운 순간에 당신이 어떠한 선택을 했는가에 달려있다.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든 개인적 발전 과정을 통해 빠르게 적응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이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결정할 것이다. 인생에서 당신이 이 다섯 단계 과정을 잘 수행한다면 성공할 것이 거의 확실하다. 일. 분명한 목표를 설정하라. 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방해가 되는 문제를 찾아내고 용인하지 마라.
삼. 근본적 원인을 찾아내기 위해 문제들을 정확하게 진단하라. 사. 문제를 해결할 계획을 세워라. 오. 계획을 완수하고 성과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을 실천하라. 네, 이렇게 이 부 인생의 원칙에 대해서 메모한 걸 읽어드렸는데요. 이 뒤에도 쭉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실행하기 위한 세부적인 내용들이 쫙 나열되어 있어요. 근데 이 하나하나 제가 뭐 메모를 할 수도 없고 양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리고 각각의 내용들이 다 엄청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그거를 세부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에게는 오늘 이 인생의 원칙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건 사실은, 어, 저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뭐냐면 정말로 진실되게 내가, 내가 진짜 바라는 나만의 목표가 뭐였나? 나의 인생에서 진짜 성공이란 것이 무엇일까? 내 진짜 진실된 목표가 무엇일까? 라고 한번 오늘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항상 반복되고 있는데 성공한 분들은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목표를 추구하고 있다면 고통을 피할 방법은 없다. 이게 고통이라는 것이 무조건 수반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고통이 없는 성공이 없다는 거죠. 이거 정말 고통이 행복의 다른 이름이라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처럼 고통은 항상 나의 성장과 동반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 자체를 이겨내는 것을 즐기는 게 이게 진짜 인생의 어떤 원칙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오늘 하루 또 생각하면서 하루를 또 시작해볼까 합니다. 가치 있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